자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당근TV입니다. 오늘 제가 바로 1억 점 돌파해 볼 텐데, 오늘은 제가 에필, 박하사탕, 반딧불이, 소다맛으로 해가지고 제가 에피소드 1 1억 점을 한번 돌파해 보도록. 솔직히 이 조합으로 1억 점은 할 수 있어요. 자, 부스터 같은 경우는 체감 25%고요. 동물 같은 경우는 깃털과 우리 뱀파이어 주스하고 이 도넛이었나? 예, 그걸 어쨌든 그걸로 착용을 했고요. 이 반딧불이가 꽤 좋아요, 얘가. 자, 일단 낮바다까지 왔고요.
대나, 이리 와 보자. 아들, 아들.
자, 호이점? 호이점? 하다다. 자, 일단 박하사탕 맛이 고래타기가 되기 전에 보너스 보탐으로 왔고요. 일단 점수 같은 경우는 2400만 점을 돌파를 했고, 호돗 호돗 호도 호 호이점. 아씨, 저 왕코인 두 개. 아, 진짜. 지금 박하사탕 맛이 레벨이 1렙이어가지고 고래타기가 1단밖에 안 되는데 뭐 괜찮아. 일단 3000만 점 돌파를 했고, 점수 지금 레벨 보너스까지 하면 지금 한 4천만 점이 됐을 것 같고요. 일단 킹젤리로 이 정도까지 가는 건 진짜 대단한 것 같고요. 자, 일단 여기까지 오면서 4천만 점 돌파를 했고요. 제가 나중에 아주 예전에 유행했던 소환수 조합 에피 2에서 찍을 건데 그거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, 자, 나중에 소환수 조합을 찍을 때 조합 같은 경우는 코코아마 쿠키에다가 펫은 브레인껌, 아씨 부딪혔어. 펫은 브레인껌, 아, 또 진짜 나 되려나 1억 점? 일단 퍼펙트라면 1억 점이 가능한데 지금 몇 번, 두 번 박아. 자, 한 번 더 박으면 나 1억 점 안 될 것 같아. 아, 자, 조심하자. 일단 부스터가 있는 보탐에 들어왔고요. 반딧불이가 주는 부스터가 더 빠른 것 같아요, 이것보다. 지금 자력이 약해서 다 먹진 못했는데. 오우씨. 한번 떨어졌는데 일단 구출을 해줬고. 아씨, 아까 두 번 부딪혀가지고 체력이 거의 일단 7천만 점을 돌파를 했고, 이달로 이렇게 이달로 소다맛으로 하면 소다맛이 서핑타인데 또 점수가 좀 제가 보물로 포도주스가 또 있기 때문에 부활을 할 수가 있어요. 방금은 어떻게 구출을 했냐? 이 도넛 덕분입니다. 이렇게 일단 부스터 올리고, 톳, 톳, 톳! 오케이. 이렇게 일단 또 고래를 타주시고, 일단 이번에 고래를 타서 일단 8천만 점을 돌파를 했는데, 안 부딪혔어. 헛, 오케이. 아씨, 아까 두 번 박아가지고 벌써 체력이 이만큼 됐어. 아, 진짜 박지 말걸. 아, 망했다. 아, 진짜. 아, 이게 몇 번 박는 건데, 진짜. 아, 씨. 오케이, 부딪히지 마. 오, 고래 타주시고. 저 이번 고래로 점수 보너스까지 하면 1억이 됐을 것 같고, 1억이 됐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1억이 됐다고 봐도 되는데, 오우씨, 운 좋게 넘어갔고요. 제가 원래 여기까지는 점프 구간을 몰라서, 마지막 고래 일단 포도주스로 한번 부활을 했고, 그 다음에 이 도넛 덕에 부활을 또 했고요. 자, 이것으로 1억은 일단 완료가 아씨. 일단 부활을 또 해주고, 네, 이것으로 1억은 돌파를 했고요. 제가 아직 2억은 무리인 것 같아서, 자, 일단 이번 고래타기로 순점 1억 점은 돌파를 했습니다.
자, 이렇게 하시면 초보분들도 박하사탕만 소다맛만 있으면 이렇게 1억 점을 몇 번 박아도 가뿐하게 1억 점을 돌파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요즘은 국민 1억점, 요즘은 국민 1억 점 세대죠. 아씨, 부리쳤어. 아, 야, 소다만 서핑 안 타냐? 일단 1억 1000만 점을 돌파를 했고, 과연 일단 지옥 한 바퀴를 돌면 아시다시피 처음에 나왔던 패턴이 그대로 다시 나오게 되고요. 이 슬라이딩 할 때 자꾸 뭐 가루 새며드는 소리가 나. 아, 지금 코인이 4천밖에 안 되나. 아, 진짜 어떻게. 아씨, 여기서 한번 부딪혔고. 아, 자, 네, 일단은 레벨 보너스까지 해서 1억 5천까지 나왔네요. 네, 여러분. 여기까지 해서 쿠키런 영상 마치고요. 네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, 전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